안녕하세요, 효삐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제품을 제공받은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쓰는 이 휠셋은 튜블리스 레디 휠셋이지만 림테이프 작업도 해야 됐고 전에 사용했던 것들도 떼야 돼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실란트를 넣을 때 저렇게 어린이 물약병을 넣으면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튜블리스 세팅을 추천하는 이유는 펑크에 대한 걱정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일 년 동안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는데 펑크가 난 적이 없었습니다. 유니폼이 예뻐서 기억에 남았던 유씨아이 월드투어 팀입니다. 알고 보니 굿이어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굿이어 타이어는 크게 벡터 포시즌스와 이글 에프원 타이어가 있습니다. 제가 장착한 타이어는 벡터 포시즌스 타이어인데요. 이제 홈이 있어서 젖은 노면에서 배수가 잘 돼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한 마일리지에 더욱 특화되어 있어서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좀 더 단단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글 에프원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에 좀 더 특화된 제품입니다. 지금 이 잘라놓은 타이어는 전에 사용하던 타이어입니다. 물론 튜블리스 타이어이고요. 일 년 동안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제 이 튜블리스 타이어도 저렇게 안에 펑크 방지 기술이 되어 있는데, 어, 지금 굿이어 타이어도 물론 저런 식으로 기술이 들어가 있고 옆 부분에도 이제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보다 사이드에도 튼튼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단단한 느낌이 있어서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좀 냄새가 고약했던 거는 사실입니다. 그에 반면 전에 사용하던 타이어는 좀 향기로운 것 같습니다. 이제 타이어를 장착한 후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탔던 라이딩 영상입니다. 그나마 음, 퍼포먼스? 음, 퍼포먼스로 하기에는 이제 파워가 너무 약해서 좀 민망한데요. 이제 나름 저는 이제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속도여서 그나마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제 제가 타던 타이어보다 좀 더 넓어졌는데 이제 공기압은 줄이니까 승차감도 좋았고, 이제 확실히 뭐 엄청 잘 굴러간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힘을 주는 걸 잘 다 받아주고 굴러간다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젖은 노면 마일리지에 좀 특화됐다고만 너무 말한 것 같아서 어 이제 성능에다가 그 기능이 더해졌다는 것을 꼭 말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음, 다들 많이 가보신 남산인데요. 제가 이날 이제 또 타이어도 바꾸고 이제 협찬도 들어가고 신나서 다운힐을 진짜 못했는데 이번에 좀 기분이 들떤 나머지 네, 안전주행을 좀 하지 못했었습니다. 일단 이거는 반성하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커브 구간에서 제가 핸들링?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죠? 여기서 코너링을 잘 못 돌아서 이제 벗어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래도 잘 잡아줘가지고 낙차는 하지 않은 것 같았거든요. 원래 이제 로드 요런 단차에도 미끄러지기 쉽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안전운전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도 타이어 덕분에 낙차는 면했던 것 같았습니다. 굿이어 타이어는 이제 와츠스포츠 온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이제 지금 음, 벡터 포시즌스는 그 거머리라고 하나요? 탄? 그 노란색이 없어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요거 이제 이글 에프원 같은 경우는 있어서 좀 알아봤는데, 요건 또 이제 아까 포시즌처럼 홈 같은 게 없고 옆에가 좀 더, 음, 옆에가 좀 더 이제, 어, 가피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음, 이제 벡터 포시즌스가 내구성이 좀 더 좋고 다양한 환경에서 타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 편히 탈 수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튜블리스 세팅에 되게 좋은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교체 시기쯤, 음, 체험단이 선정되어 기뻤지만 처음이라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이 제품과 비교할 만한 이름만 대면 알만한 브랜드의 마일리지에 특화되어 있던 튜블리스 타이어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전에 사용하던 타이어가 그중 하나였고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시 구매를 할까도 생각했지만 이 제품을 장착하면서 아, 이 제품은 더 내구성이 좋다는 것을 느꼈고, 여름에 자주 젖는 노면과 펑크에 대한 걱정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타이어로 추천드립니다.